자, 다음 32번 갈게요. 자, 32번. 다음 식이 항등식일 때 A값, B값을 구해라. 이건 아마 항등식의 뜻을 몰라서 물어봤던 게 아닐까 싶어. 전개를 해주면 ax-4는 2x 더하기 2b가 됐잖아? 항등식이라는 게 뭐냐면 항상 성립하는 등식이야. 예를 들면 0 곱하기 x는 0이다 라고 했을 때 x에 어떤 식이 들어가든 어떤 문자가 들어가고 어떤 숫자가 들어가든 항상 성립하지. 이렇게 x 앞에 있는 숫자도 0, x가 없는 것도 0으로 만들어주면 항등식이 된다는 얘기거든. 자, x끼리 모아서 ax-2x는 2b 플러스 4가 됐고요. X 묶어주면 a-2x가 2b 플러스 4가 됐죠. 언제나 성립하게 만들려면 얘도 얼마 만들어야 돼? 0 만들어야 되고 얘도 얼마 만들어야 돼? 0 만들어야 돼. 그래야지 0x는 0이니까 x에 아무거나 들어가도 항상 성립하는 식이 되겠지? 그래서 a는 2, 얘가 0 되려면 b는 마이너스 2, a랑 b를 더하랬으니까 정답이 0. 다음 쪽에 36번 설명할게요. 자, 6x-a가 x 더하기 8과 같다에 해가 그 다음 식의 해보다 1만큼 작다. 그럼 그 다음 식에서 해를 먼저 찾아보자. 자, 소수하고 분수가 섞여 있으니까 문제 풀 때 어떻게 해야 돼? 최소 공배수 곱해서 먼저 정리를 해야겠지? 자, 여기다 10 곱해주면 4x 플러스 10 곱했으니까 2로 약분됐어. 8 마이너스 6x는 10 곱하니까 7로 됐지? 분배하면 7 마이너스 7x랑 같다. 자, 여기 빼기 2x니까 얘 넘어오면 플러스 5x가 될 거고 8을 넘겨주면 자, 빼기 2니까 플러스 7에서 5x, 그 다음 8을 넘겨주면 마이너스 1, x가 마이너스 5분의 1이 나오네요. 그럼 첫 번째 식의 해보다 얘 해보다 1만큼 작다고 했거든? 그럼 이 식의 해보다 1만큼 작다고 했으니까 여기다 1을 빼면 마이너스 5분의 6이 될 거야. 그럼 x의 해가 마이너스 5분의 6이란 얘기겠지? 그래서 x에 대입을 해볼게. 마이너스 5분의 6 플러스 8.
자, 5 곱해주면 마이너스 36 빼기 5a는 마이너스 6 플러스 5 곱했으니까 40. 그럼 플러스 5a는 34가 넘어갔죠? 그러면 마이너스 34니까 마이너스 70. 그래서 a가 마이너스 14라고 나오겠네요.